친구들 안녕. 오늘은 런닝맨 스티커 보드게임 북을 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엠블럼 CD가 있네요. 미우, 쿠가, 렁키, 가이, 팔라, 미우, 포포가 들어있네요. 일곱멍이. 여기 이게 미우, 가이, 쿠가, 포포, 팔라, 미오, 렁키가 들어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에요. 우리 방법을 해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가위바위보로 주사위를 던지는 순서를 정해요. 두 번째, 출발 지점에 가장 자신의 마을 준비해 주세요. 세 번째, 사진 카드를 잘 섞어서 사진 카드 두 명의 위로 오게 쌓아주세요. 네 번째, 자신의 순서가 되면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만큼 앞으로 이동하세요. 다섯 번째, 이동한 칸의 내용에 따라 아래의 설명대로 행동하세요. 여섯 번째, 가장 먼저 도착 지점에 도착한 사람이 승리. 다음 게임에 이어서 할 때는 승리한 사람이 첫 주소에 출발해 보세요. 자, 이제 주사위를 만들게요. 말하고 주사위를 만들었어요. 숫자가 있어요. 1, 2, 3, 4, 5, 6.
시작하겠습니다.
엄마 앉아. 엉덩이 붙여.
두 칸, 한 칸, 두 칸 나왔습니다.
사진 토끼.
찬스 카드네요. 찬스 카드. 뭐가 나왔을까요? 나 밑에 있는 거 뽑을래요. 짜잔.
한 칸 뒤로 이동.
맙소사 한 칸 뒤로 이동.
하나, 둘, 셋, 가자, 토끼.
뭐 나왔나요?
뭐야?
5칸 뒤로 이동? 갈 곳이 없네요. 출발 지점으로 돌아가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엄마 차례. 엄마도 엄마가 이길 것 같습니다. 한 칸 찬스 카드. 예! 찬스 카드 아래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짜잔. 주사위 한 번 더.
던지기.
슝. 아우, 왜 이렇게 한 칸인가요?
<laughs> 나 이제 두 번 해야 된다.
한 번 쉬어야 돼요.
세 칸. 하나, 둘, 셋.
둘 다 쉬어야 되는데 어떡하죠? 둘 다 쉬는데? 그러면은 이제 엄마가 하면 되는 거네요.
엄마 두 번. 응, 좋아.
슝. 다섯! 하나.
아니, 하나,
아닌가요? 둘, 셋, 넷, 다섯.
주사위.
주사위 한 번 더. 슝. 한 칸, 두 칸. 다음 종족으로 이동합니다. 다음 종족이 어디예요?
여기.
이쪽.
엄마 이거. 이제 내 차례야. 하나, 아, 그럼 나.
자, 슝. 세 칸 나왔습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찬스 카드 나왔습니다. 찬스 카드 이번에 맨 위에서 짜잔. 맨 뒤에 있는 말을 앞 칸으로 두 개 이동시키래요. 맨 뒤에 있는 말은 진현이 말인데 앞으로 두 개? 하나, 둘, 에이.
아니야. <laughs> 내 차례다.
네, 주사위 한 번 던지래요. 6이 나왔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너 잘 되겠다.
이제 슝. 두 칸, 한 칸, 두 칸. 다음 종족으로 이동합니다. 점프할게요. 이쪽으로 왔어요.
잠깐. 하나, 둘, 셋, 셋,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 다섯 뽑기.
찬스 카드 뭐 나왔나요?
한 번씩.
보여주세요. 한 번씩이 엄마 두 번 할 수 있어요. 두 번 할 수 있어요. 한 칸, 한 번 더. 제 차례입니다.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사위 한 번 더. 이거 엄마의 승리인가요? 두 칸. 여기는 계속 뺑뺑이 치는 건가요? <laughs> 하나, 둘. 찬스 카드 있어요. 여기서 탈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아, 잠깐. 짠! 이번에는 나 두 번 쉬어야 돼요.
<laughs> 네, 나 이제 세 번 해야 돼?
두 번 쉬니까 네, 세 번 하면 돼요. 한 번, 한 번 더 하세요. 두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잠깐만. 여기 홀수일 경우 1로 이동하고 짝수일 경우 2로 가래요. 6개 나왔잖아요. 1로 가는 거예요.
알아.
1로 나가야 되나 봐요.
탈출! 예! 나도 봐봐.
이 맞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아직 처음이라 아직 게임 룰이 넷, 하나, 둘,
<laughs>
셋. 나 또 여기 갇히는 거예요?
네!
어떻게 탈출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한 번 더 던질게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 또 던지는 건가요?
<laughs>
이거 뭔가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제 내 차례야.
아니에요. 주사위 한 번 더 던지래요.
아,
여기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나 봐요. 한 칸.
한 칸, 한 칸. 점프, 나도 봐봐라.
제 엄마 차례. 제발. 세 칸. 하나, 둘, 셋. 나왔습니다. 홀수이니까 이 여기로 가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주사위 한 번 더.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쪽으로 갔나요?
네. 엄마 차례야.
네, 이제 제 차례입니다. 자, 마음을 가다듬고 제발 진현이 이기게 해주세요.
아니야.
5칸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예요? 다음 순서까지 조용히 하래요.
나 몇 번 해?
엄마 조용히 하래요. 말 시키면 안 돼요. 한 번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에요. 일로 와야 돼요. 여기 빠지면은 계속 도는 거예요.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종족 점프했어요.
하나, 둘, 셋. 어?
뭐 나왔나요?
엠블럼 찍어.
아니에요. 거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데. 자.
자, 이제 제 차례입니다. 제 차례입니다. 네, 4 나왔습니다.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3칸. 하나, 둘, 셋. 다음 종족으로 갑니다. 다음 종족 여기. 엄마의 승리인가요? 하나, 둘, 2가 나왔네요.
하나.
그러면은 2가 나올 경우 2로 이동하래요. 아니죠. 엄마 차례예요. 자, 엄마가 진현이를 따라잡았습니다. 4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뭐래요?
세 칸. 하나, 둘, 셋. 주사위 한 번 더.
아우, 주사위 한 번 더 내요. 주사위 한 번 더입니다. 2칸. 한 개, 두 개.
아!
주사위 한 번 더입니다. 잠깐만. 3이 나왔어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진현이 차례. 과연 회전 교차로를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에요. 여기에요.
여섯.
빙빙 돌아야 돼요.
아우, 왜.
<laughs> 빙빙 돌아야 돼요.
엄마만 이거야 돼?
두 칸! 한 칸, 두.
주사위 한 번.
예! 한 칸.
자, 과연 진현이 탈출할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탈출했어요. 드디어 탈출. 오!
하나, 둘, 셋, 넷. 하나, 한 번, 한 번 뒤로.
뒤로 두 칸.
넷,
그러면은 진현이 두 번 하는 건가요?
넷. 하나, 둘, 셋, 넷.
그래요?
주사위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